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Just my kind of heat. Ooh, that sugar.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Ooh, that sugar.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오늘은 러너들, 달리거나 걷는 분들의 도움이 될 수 있는 스트레칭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평소에 걷는 거에 조금 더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좀 도움이 되시고요. 그리고 약간의 조깅이나 러닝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동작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달리는데 좀 더 효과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동작이 될 수 있습니다. 서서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앉아서도 진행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두 일어나세요. 자, 됐나요? 네. 자, 첫 번째 동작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대로 뒤꿈치를 들어서 발목부터 움직여 줄 거예요. 자, 쭉 뒤꿈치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쭉, 그죠? 종아리부터 해서 이 발목의 안정성을 좀 높여줄 수 있는 까치발 들기 동작이에요. 그래서 들어 올릴 때 뒤꿈치하고 그 다음에 종아리 힘을 꽉 주면서 들어 올리시면 돼요. 그렇죠. 호흡은 편안하게 내쉬었다가 들여 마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이제 한 발씩. 자, 뒤꿈치를 앞으로, 그렇죠. 다리를 앞으로 한 발씩 뻗으면서 뒤꿈치 닫기. 그러면서 엉덩이를 살짝 뒤로 밀어주기. 그죠? 고관절을 뒤로, 그죠? 이 힙힌지를 만들면서 이 90도가 나올 수 있도록. 자, 그러면서 아래에서 위로 쭉 팔팔 돌리세요. 쭉 원 그리기 후. 오케이. 자, 이제는 한 발을 이렇게 들어서 터치. 제기 차는 거 있죠? 제기 차는 것처럼 발을 들어서 터치. 자, 최대한 다리를 이 골반 높이까지 올라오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잡아서 쭉 끌어올리기. 쭉 끌어올리기. 다리에서 엉덩이까지 쭉. 바깥쪽 엉덩이까지 자극이 가게 쭉 끌어올려주세요. 잘하고 있어요? 쭉. 오케이. 자, 이번에는 다리를 보세요. 이제 균형을 잡을 건데 한쪽 다리를 접었다가 그대로 뒤로 뻗는 거예요. 그죠? 균형을 잡아야기 때문에 이 동작 빨리 하면 안 되고 천천히 잡으세요. 올렸다가 뒤로 뻗을 때 다리 팔을 쭉 뻗기. 하나, 오른발, 왼발, 요렇게. 그렇죠. 오른발, 왼발 들었다가 뒤로 뻗기. 힘든 사람은 벽 짚고 올렸다 뻗기, 올렸다 뻗기, 이렇게. 그렇죠. 발목에 힘을 줘가지고 해주시면 돼요. 네네. 발목을 들었다 뻗었다, 들었다 뻗었다. 쭉 균형 잡으면서, 균형을 잡으면서 발목에 힘을 주면서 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자, 앞에 보고, 자, 앞에 보고 좌우로 왔다 갔다. 이제 자, 잘못하면 무릎 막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러분 오른쪽 방향할 때 골반하고 엉덩이를 살짝 밀면서 이런 식으로 밀면서, 그렇죠. 이렇게 엉덩이를 살짝 뒤로 밀면서, 그래서 허벅지 안쪽에 자극을 조금씩 주는 거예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자, 그대로, 자, 깊게 쭉 누르면서, 자, 누르면서 좌우로 왔다 갔다. 그렇죠. 왔다 갔다. 자, 볼까요? 네. 왔다 갔다.
자, 그러면서 보세요. 이제 내려가. 쭉 한쪽 방향으로 길게. 그렇죠. 자, 발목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반대도 쭉 가서 쭉 뻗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쭉 가서 발목 쭉쭉 뻗기. 반대도 쭉쭉 뻗기. 자, 그대로 이제 돌아서 고관절 이렇게 눌러줄 겁니다. 자, 피고 보세요. 접고 피고 이거 할 건데 무릎 안 좋은 사람은 쿠션, 뒤에 있는 무릎에 쿠션 깔고 굽고 피기 쭉. 자, 달리기에 있어서 이 고관절의 움직임, 그리고 지금 저 허벅지 뒷근육들이 여러분 좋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 뒤쪽 근육과 이 고관절, 골반 움직이면서 풀어주는 거예요. 자, 반대발도 쭉쭉 구부렸다 폈다. 자, 움직여야 돼. 계속 움직여야 돼, 여러분. 오케이. 쭉 됐어요. 자, 그대로 다리 쭉 뻗어서 발가락 쭉쭉 뻗기. 자, 한쪽 다리부터, 자, 이쪽 다리부터 쭉쭉 뻗고 당기고. 자, 발목과 이 종아리가 달릴 때 엄청 여러분 힘이 좋아야 하고, 오랫동안 마라톤 같은 경우는 거의 40km 이상을 뛰어야 하기 때문에 빨리 지쳐서 나중에는 발목이나 이 종아리에 완전히 감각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충분하게 자극을 많이 주고 또 강하게 만들어줘야지 여러분들도 달리기 할 때 덜 피곤할 수 있습니다. 네, 발목 돌리고, 자, 원 그리기. 자, 이게 원 잡고 원 그리기. 발 잡고 원 그리기. 다리 잡고 원, 발목을 꾹꾹. 근데 이거 그냥 돌리면 안 돼. 힘주면서. 꽉 힘주면서. 반대도.
이 종아리 운동에도 큰 도움이 되니까 발목 운동이라 평소에도 이거 하게 되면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기억하시죠? 근데 평소에 걸을 때도 여러분 덜 넘어지고, 그리고 잘 넘어지신 분들 당연히 이 발목에 힘이 약해서 잘 넘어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목을 충분하게 풀어주고 힘주면서 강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오케이. 자, 이 발 그대로 당겨서 자, 전화기 받는 것처럼 엉덩이 바깥쪽을 틀어줍시다. 이렇게 당기면서. <coughs> 처음에는 가슴, 귀, 가슴, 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와, 반대도. 자, 다리, 그죠? 잡고 발목 돌리기. 이게 발목 돌려주기. 반대발, 반대발. 이렇게 발목을 잡고 돌려주셔야 돼요. 네네네. 근데 이때 무릎이 막 흔들리면 안 돼. 무릎은 고정, 골반이라. 발목만 돌리는 거, 발목만. 그렇죠. 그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막 이게 골반이 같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돌아가면 의미가 없어요. 그죠? 상체 고정, 골반 고정하고 여기만. 이 발목만 힘을 가지고 돌려주셔야 돼요. 크게, 원 크게. 발가락까지 힘줘서. 자, 전화기 받기 가슴 이렇게. 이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가슴, 귀 옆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와. 자, 내려놓고 한쪽 무릎을 이렇게 접으세요. 저를 보고. 네. 자, 그대로 한쪽 무릎은 안으로, 한쪽 다리는 뒤로. 그렇죠? 기울이고 반대손은 뻗고 요렇게. 자, 옆으로 기울이고 보여요? 반대손 대각선으로 올려주고 하면서 골반을 앞으로 내밀기. 둘, 옆으로. 여러분 보이죠? 두 무릎 들뜨지 않게. 그렇죠. 셋.
넷, 다섯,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쭉 뭐든지 스트레칭은요, 길게 길게 쭉쭉. 반대쪽. 자, 반대쪽. 네, 됐어요? 자, 다리 바꿔서 반대손으로 기울이고 대각선 위로 해서 골반 앞으로 밀기. 그렇죠. 쭉 옆구리 골반 앞. 그렇죠. 자, 풀어주는 부위 옆구리 고관절 앞 시원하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clears throat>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괜찮아요? 네, 그대로 엎드려서. 자, 엎드려서. 자, 여기 뒤꿈치로 봐봐요. 다리를 뒤로 쭉 뻗어 뒤꿈치를 꾹 눌러줘서 종아리랑, 그죠? 발목 스트레치 하나, 반대쪽 뒤로 쭉 뻗고 뒤로 둘, 뒤로 체중을 뒤로 실어서 꽉 눌러주세요. 다시 보세요. 쭉 뻗고 꾹, 쭉 뻗고 꾹, 뒤로 쭉 뻗어서 체중 뒤로 후, 뒤꿈치가 바닥에 닿을 듯이. 자, 쭉 뻗어서 뒤로. 그렇죠. 파이팅! 쭉.
자, 쭉. 오케이. 오. 괜찮아요, 여러분? 네. 자, 이번엔 이렇게 무릎 대고 뒤로, 발등 대고 뒤로. 자, 체중 실어서 뒤쪽으로 쭉. 허벅지 앞쪽 길게. 자, 잘 보고 하고 있어요. 천천히 뒤로 가요, 천천히. 너무 빨리 가지 마시고. 네. 후. 그렇죠. 여러분들이 하면서 한번 느껴보세요. 뒤로 제꼈을 때 허리가 아픈지, 혹시 이 자극이 허리로 간다, 여러분들은 이 앞쪽 근육의 텐션을 사용하지 못하고 뒤로 버티는 것만 하는 거니까는 이 근육을 길게 만들면서 밀어줘야 하는데 그냥 뒤로 제껴서 그래요. 그죠? 네, 그래서 쭉 하면서 허벅지 앞쪽까지, 무릎에서 허벅지 앞까지 자극이 오게. 허리가 많이 아프다 그러면 지금 힘 조절 잘 못 하시는 거예요. 네, 자, 앉고 그대로 뒤로 꾹 눌러줘서 눌러요, 뒤꿈치. 그렇죠. 꽉 눌러요, 엉덩이로. 네, 발목 스트레치 한쪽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발목, 발목, 발등, 발등 자극. 네, 잡고 무릎 잡고 다리 들어 올려서 뒤로. 그렇죠. 오케이. 자, 그대로 엎드려서 어깨 눌러주기, 배밀기 10번. 자, 속도 천천히. 자, 여러분 제가 볼 거예요. 자, 배 밀 때 배 앞쪽하고 가슴이 열리게. 우리 활짝. 그렇죠.
그렇죠. 어깨도 뒤로. 여러분 지금 이러고 이 상태 팔이 이러고만 있는데 가슴 내밀 때 어깨도 이렇게 뒤로 당기면서 코브라, 그렇죠. 코브라를 해주셔야지 전신의 전면이 함께 유기적으로 풀어지죠. 항상 부위별로 움직이는 게 중요하지만 우리의 모든 면을 함께 다 같이 활용해서 풀어주는 게 이 근막은 풀어주는 데 더 좋습니다. 그렇죠. 자, 잘했습니다. 자, 그대로 정면으로 오시고, 자, 저 보세요, 저. 네, 편안하게 앉아서. 자, 어깨. 자, 다 제가 종아리하고 지금 보면은 다리 쪽을 충분하게 지금 많이 풀어드렸는데, 자, 상체 쪽은 이제 러너들한테도 뭐 이게 필요한 거지만 사실 이 상체 근력도 되게 중요하다고 해요. 근데 근력은 아니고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상체 풀어주는 걸로 가슴 열고, 요렇게. 가슴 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상체를 가볍게 풀어주는 걸로 끝낼게요. 그렇죠. 자, 요렇게 깍지 껴서 쭉 상체 기울이기. 그렇죠. 그렇죠. 우리 형규님 너무 잘하시네. 자, 그대로 오른손으로, 한 손으로 이렇게 흉쇄 들고 눌러주면서,
선생님 음소거 됐어요, 선생님 거.
이렇게 흉쇄 유돌근 눌러주세요. 흉쇄 유돌근 만질 때 기억하시죠? 고개를 정면으로 보면 안 되고 살짝 틀어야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이 고개를 돌리는 이 근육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게 되면 서요, 얘가. 이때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도.
자, 그 다음에 여기 쇄골뼈 눌러주기. 쇄골뼈가 있으면 그 위로, 쇄골뼈의 위로 구멍 이렇게 숭숭숭 늘어가죠? 여기 어떻게 해야 돼? 떨어뜨리려면은 이 쇄골뼈를 이렇게 뜯어낸다 생각하고 내리는 거야. 쇄골을 내려라. 그죠? 이런 작은 작은 행동들이 여러분 진짜 이 몸한테는 어마어마한 영향을 주세요. 이 작은 이 여러분들의 이 시간에 투자해서 몸한테 행동을 해주시면 정말 얘네들이 감사해야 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한테 그만큼 이 몸에서 나타나는 반응들을 좋은 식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처음엔 당연히 뭐 내가 원하는 만큼의 느낌은 아닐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여러분들의 삶을 바꿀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에너지를 분명히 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위에서 이렇게 가슴 위에서 쭉 내려주고, 그러면 양쪽 어깨도 내려가겠죠? 그러면 턱을 서로 다른 방향으로 손은 내 가슴에 손을 올려서 눌러주시고 턱은 하늘을 향해서 앞쪽, 목 근육의 앞쪽 부분을 충분하게 피로감을 떨어뜨리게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양손을 깍지 껴서 뒷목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잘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